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 살려줘!
야, 씨, 아니지. 야!
야, 자기장에 파묻혀 뒤지겠다!
야! 나 피 없다, 피 없다고, 피 없다고.
일로와.
아니, 나, 나 져, 어차피. 나 진다고, 나 진다고, 나 진다고, 나 진다고! 야, 나 진다! 나, 야, 나 진다, 나 진다고, 나 진다고, 나 진다고.
아니, 자기장 파,
야! 야, 나 진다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후찌입니다. 오늘 할 콘텐츠는 바로 서른 로바 차원 저와 함께 마크판 배그를 한번 해볼 겁니다. 예. 야, 왜 다들, 왜 다들 많이 없어?
반응을 해. 반응을 해.
왜 다들 많이 없어?
<laughs> 반응을 해, 반응을 해.
죽여, 죽여, 죽여.
어, 일단은 이거 설명을 할게요. 게임 방식은 어, 겉날개를 끼고 밑으로 내려갑니다. 밑에서 제한 시간 동안 야생을 하고 제한 시간이 지나면 자기장이 좁혀옵니다.
네. 네.
그때까지 광물을 캐고 강해져서 최후의 일 인을 가리는 겁니다. 알겠죠?
아, 그렇군.
네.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뭐죠?
제한 시간 몇 분이에요?
어, 아까 보니까 육백 초도만.
육백 초.
십
일 분
십 분, 아, 십 분, 십 분.
분이네요, 십 분.
십 분.
네, 그리고 여기, 여기 겉날개가 있습니다. 이거 껴서 하면 됩니다.
네. 불가능은 없다. 갈게요, 수고하세요.
야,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시작 치고 가는 거야?
야, 야, 야,
아니면 밑에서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시작 치고 가.
시작 치고 가죠.
알겠습니다. 자, 할게요. 야, 야, 기다려봐. 나 내려갈 준비.
야, 후치 따라간다. 후치 따라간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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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초반에는 계속
에레레레레레레.
잘 가.
죽이지, 오!
아, 까비, 까비.
야, 야.
계속 초반에는 죽이지 말기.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여기서 시작.
삼백 초까지는 죽이지 말기.
아니, 그냥 십 분 동안 죽이지 말자.
알았어, 안 죽일게.
어?
자, 할게.
<laughs>
나, 나 눌렀다. 시작했쳤다. 하나, 둘, 스텝! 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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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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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좋았어. 후치 따라가서 처음부터 죽여야겠다.
야, 씨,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야, 야.
야, 여기 왜 정글이야?
자, 이거 낙대 맞아서 죽으면은 그냥 죽는 겁니다. 알겠죠?
개오바지. 아니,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죽는 거죠, 뭐.
오케이.
낙하산을 못 핀 사람 잘못이니까.
어, 어, 낙하산 못 핀 당신들의 잘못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쩔 수 없네요.
왜 어쩔 수가 없는 노릇이죠?
안 봐드립니다.
어, 예, 자, 일단은 이렇게 나무를 캡니다. 근데 빨리, 어?
사투리 있나요? 사투리 있어요?
없습니다.
있어.
있어요? 어, 이, 있다고? 있어?
있네요.
아, 그래? 그러면 빨리 칼을 만들게요. 칼을 만들고, 곡괭, 곡괭이를 만들라고 했는데, 내가 모르고 여기다가, 오, 벌써 석기시대!
오우씨.
서른이 고였죠.
인정하죠.
근데 아무리 지금 이렇게 빨라도, 이따가 싸우는, 잘 싸우는 자가 이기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달라. 진짜. 어.
어, 이따가 잘해야만, 잘해야 되니까, 나도 빨리 더욱더 좋게. 저거 뭐냐? 저 철이야?
돌곡갱이.
돌곡괭이? 벌써 돌곡괭이야? 나 지금 나무, 나무 캐고 있는데.
그니까.
<laughs>
어, <laughs> 너무 진도가 빠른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돌동안 만들었다. 다 덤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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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도 석기시대다. 나도 석기시대다. 조심해. 만나기만 해봐. 혼내줄 거야, 내가.
안 만들었는데?
혼내줄 거야.
어, 오케이, 나도 돌검 만들었다. 끝났다, 끝났다.
곡괭이 만들려고 했는데, 아, 나 맨날 왜 하나씩 부족하지, 뭔가? 뭐 만들려고 하면 하나씩 부족해. 됐어. 이제 철만 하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철,
삼백 초
아, 실수.
석탄이.
남은,
돌도, 돌곡괭이가 나무도갱이 만들었어.
그래.
<laughs> 바보.
<laughs>
바보죠, 바보.
바보죠.
아, 근데 이렇게 도발하면 안 돼.
밥 오죠?
아, 근데 석탄이 있는데 철이 없냐? 화나네.
아, 난 둘 다 많쥬.
나도 좀 줘봐봐.
아니, 석, 아니, 석탄 좀 줘봐. 얻어 죽겠네.
석탄이 없어, 나는? 여긴 석탄이 많아. 아, 조금 좀.
너무 만난, 너무 만난.
아니, 나 진짜, 나 마린이인가봐. 조합법을 모르겠어. 하나하나씩 해보고 있다니까?
어?
그래? 아, 나 철, 철이 없어, 철.
아니,
철 좀 주세요. 아, 근데 나가야
철이랑 나무 필요해.
철 좀,
방패 먹으려면.
철 좀 들어요.
헐?
후찌님.
어, 철이 철철이라고 그거 될걸? 업적 깨면은?
철 좀,
응. 철 좀 들어라. 또 있고.
야, 황금사 어떻게 만드냐? 조합법을 모르겠어.
그냥 금, 금을, 아니, 황금, 아니, 사과를 열 개 캔 다음에, 열 개 캐서, 어,
열 개?
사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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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마.
사과, 사과, 사과 열 개 캔 다음에 금 한 조각만 얻으면 돼. 어?
그 반대여야지.
어, 그 반대야, 미안해. 하하.
아, 금이 열, 금조각 아니야, 근데?
어, 금 조각? 아, 금 조각 아닐걸? 그냥 금일걸? 어, 그냥 금일 거야.
피브이피의 금,
여기 어디야?
바로 물량동이.
호박, 호박 차고 다녀야지? 아, 잠깐만.
호박을 왜 차고 댕겨요?
호박 차고 다닌다. 이걸로, 아니다. 빼야겠다. 근데 그러다가 내가 죽는다.
이젠 철 좀 들어라.
나도 철 좀 듣고 싶다. 나 지금 철이 없다. 돌이야, 지금. 철이 없어, 철.
내가 온 곳이 어디였더라?
<laughs> 아니, 저걸 몰라?
야, redstone 쓸데없지? 아,
어, 필요 있어.
아, 석탄 안 가지고 왔네.
왜 이렇게 잡다한 것이 많아?
어, 필요 있어. 그거 빨리. 어, 설마, 여기?
아, 이거 망했네.
없네?
아하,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아, 이거, 철이 없어. 오, 뭐야, 여기. 조약돌 있어. 오, 잠만. 야, 얘들 다 여기 내렸구나.
안녕하세요, 후찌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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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안녕, 안녕 못해.
일 분 남았다.
어, 어! 위험한 빠졌어. 오, 위험한 빠졌어.
안녕 못해, 안녕 못해.
얘들아, 일 분 남았다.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아니, 실화야?
님들 올라오셔야 됩니다.
어, creeper 만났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좀비랑 creeper 있는데?
<laughs>
실화야?
그러면 님은 잘 가시기 바랍니다.
죽으, 죽으셔야죠. 예. 예.
와, 터졌어, 내 앞에서.
아니, 미친, 죽을 뻔했네.
아니, 좀비는 왜 있는데요?
좀비? 뭐, 좀비 있으니까.
이, 이, 있죠, 뭐.
아니, creeper 또 나와, 좀비랑. 아, 잠깐만.
괜찮아. 내가, 내가 심어놨어.
음, 계속 있죠.
<laughs> 심어놨어.
내가 심어놨어, 너 죽이라고.
어디서 흙 캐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 용암에 또 빠졌어.
나는 없어. 소박, 아니야, 나 지금 지상에 있어.
그치 아니야?
흙 안 캐고 있어. 돌아다니고 있어. 야야, 이십 초.
너 나 만나면은, 나, <laughs> 조심해.
이십 초. 이십 초 남았어. 아, 제발, 나, 나, 나 진짜 살려줘. 나 아무것도 안 입었고 그냥 돌검이야. 석기시대야, 그냥.
나이스.
<laughs>
야, 후치 먼저 가자, 얘들아.
아, 나 진짜 나는 그냥, 어, 어.
우리, 우리 원래 약한 자를,
좀 죽이자.
이 초, 일 초, 이제 줄어듭니다.
약한, 우리 원래 약한 자를 먼저 공격하라고 배웠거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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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든다, 줄어든다. 자기야, 줄어든다. 아, 천만, 진짜, 철이 없어. 어, 여기 뭐야? 여기?
오케이.
아, 아, 진짜 이건 아닌데? 뭐야?
이제야 철 좀, 어, 야, 진짜 다이아몬드인데?
와, 진짜 다이아몬드다. 와, 진짜 실화야?
야, 저거 여덟 개 나오면은,
아니, 진짜 미쳤다.
와,
와, 여덟 개 나왔다.
근데 치트 쓰는 거 아니야?
야, 야, 망했어, 우리, 그럼.
와,
조졌네, 나.
쟤부터, 쟤부터 죽여야 돼.
뭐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와, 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근데 자기장 오는데, 이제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면 나 뒤지는데, 이거.
<laughs> 아, 안 되지죠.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저기 밑에, 저기 밑에 이름표 있다.
안 되죠.
저 누구야?
응?
아, 아, 뭐야, 터진 소리.
밑에?
아까 creeper 누구야?
저요.
아, 밑에 로마
<laughs>
어, 뭐야.
있다.
너 그 말을 했으면 안 됐어. 치야, 올라갈게.
어?
나 아니야, 사실.
너 그 말을 했으면 안 됐어.
아,
나 아니야.
뭐, creeper가 터져, 방금 터진 게 내가 creeper 때려고 터쳤거든요?
야, 이씨. 아, 나 몰라. 나 없어. 야, 나 진짜, 나 만나면 봐줘. 나 진짜 돌검이야.
그런 거 없어요.
아, 뭐래. 그런 거 없어. 죽여, 그냥.
어, 시청자분들 이거 봐주는 거 있습니까?
아, 봐주세요. 아, 야, 진짜, 아, 이건 아니지.
없지요.
여기 작업대 있어, 작업대.
없지요. 없지요.
여기 흔적 있어, 흔적.
없지요.
어, 잠깐만.
응? 내려왔다고, 설마?
작업대 있어, 여기. 안 되겠다.
넌 죽었다.
존버는 승리한다.
플랜 에이비씨디로 간다. 무슨 플랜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난 여기서 생존하고 본다.
A, B, C, D?
안 되겠.
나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제발 이건.
못 올라오면은 내 승리지요.
아, 근데 내가 죽으면 관전하게 되네, 그러면?
뭐야, 여기, 여기 나무 캔 사이가 있다?
그니까, 아, 진짜 좀 무서워. 얘들이 흔적 있어.
여기.
얘들, 얘들이 한 흔적.
아, 깜짝아. 씨. 아, 좀비.
야, 가다 죽어라.
야.
야, 나 좀비한테 죽을 것 같아, 잠깐만.
가다 죽어라. 아, 제발. 아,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자기장이 지금 나 어디까지 오는지 모르거든? 나 지금 땅굴에서 피신하고 있어.
아, 뭐야. 나 석탄이, 아, 석탄 또 놓고 왔어. 그 화로에다가.
<laughs>
헤헤. 잠깐. 밖에 좀 정찰 좀 할게요.
어, 어디지? 여기가?
오, 깜짝 마을 보고.
어, 어, 뭐야, 야, 저기 마녀의 집 있다.
어, 나 마녀집 아까 갔다 왔는데?
아, 개망했네.
나 마녀집 아까 갔, 어.
갔다 왔다고?
안 돼!
뭐야, 그럼 저기 포션이 없겠네?
아니, 있어? 있어?
포션 있어.
아, 그냥 나무 태워야겠다.
부차원님.
이거 좀비랑 거미 좀.
어? 나 여기 동굴 있다. 오, 철이다! 철이다, 철이다. 아니, 근데 이제 발견하면 뭐해? 아니, 아니, 이제 발견하면 뭐해?
아, 얼른 올라오셔야죠. 음, 자기장이 이제 슬슬 보이는구만.
아, 야, 안 돼, 안 돼. 자기장 온다. 안 되겠다.
음, 저기가 가운데군. 매복하고 있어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아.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는데? 자기장이 오는데? 일단 한번 해보자. 할만할 것 같아.
와, 자기장 바로,
음, 저기 나무 캔 게 보이는.
아, 제발, 제발.
어, 자기장 바로 앞에 있어. 씨.
그래도 철검은 만들 수 있겠다, 그래도. 다행이다. 그래도 철검은 만든다. 다들 올라오셨습니까? 서른아, 너, 너 올라왔어?
어, 이미 올라가가지고 전, <laughs> 정탄 중인데요?
어, 야, 누구누구 올라와 있어? 나 이제 철 얻, 나 이제 철 얻었다.
야, 누가 다, 돼지랑 닭한테 포, 포화줬냐?
어허?
어? 아, 쏘리.
양이랑.
<laughs> 그거, <laughs> 나일걸?
<clears throat> 아, 전체로 해놨어? 주는 거?
어, 전체도 해놔가지고.
어, 야, 잠깐만. 여기 누구 지나가는 적이 있는데?
오케이.
나무 위로?
어?
나무 위?
어.
나다.
그거 딱 봐도 차문이 아니야?
누가 나무 위로 흙 설치하는 적이 있는데?
나다. 나다.
안 돼! 자기장 온다! 안 돼!
나무 위로 흙 설치는 나다.
아, 제발요. 저 진짜 제발요.
어딨어? 딱 나와.
나 그래도 철검은 만들었다, 그래도. 할만하다, 이러면.
얘들아, 우리끼리 싸우지 말자.
월동이, 어, 저기 있네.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만났어, 만났어?
싸우지 말까? 야, 미안하다. 봐줘라.
<laughs> 왜?
봐줘라.
왜?
개망했다, 나.
아, 봐줘!
왜?
님들!
나도 나무 위에 올라와 있는데? 예.
서른이 풀셋이에요. 아예, 아예, 금.
에? 철?
아예, 철, 철.
와, 서른아, 너 진짜.
어, 뭐야, 다이아몬드.
방패에다가 물량동이까지 있지요.
아니, 방패만 없었어도, 씨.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담?
아, 오케이. 봐줄게. 나 못, 나
어, 어차피 못
아, 저기 누가,
못, 못,
쫓아와. 어, 어차피 못 쫓아와.
저기 누가 브릿지 했는데, 저기 누가 브릿지 했는데, 나무에다가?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이 동굴 뭐야?
나무에다 불,
어?
아, 혹시 나만 광실 중이야?
어. 너 설마 갇혔니?
아, 자기장, 자기장 오고 있냐?
실화야?
어, 자기 오고 있어. 점점 좁혀오고 있어.
<laughs> 잘 가요. <laughs>
어.
야, 잠깐만. 저기 누가 브릿지 했어. 돌로.
아, 미, 살려줘!
돌?
어, 나무에다가. 아, 제발, 야, 야, 서른아 봐줘, 제발.
난데요.
이러면, 이러면 나도 지금 나무에 있거든?
어딨니?
자기 다 오고 있어. 아, 이거 만나겠다.
어딨니?
아, 저, 이름표 저거냐? 아닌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너, 나 너무 불리한데, 나?
어딨어?
철을 자기장 시작할 때 만, 봐가지고,
와, 분리해요?
어, 너무 불리해. 나 로마한테도 질 것 같아. 나 진짜 약해. 로마,
얘, 얘, 얘도 철풀셋이야.
로마도?
야, 다이아몬드도 감싸.
음.
가자.
<laughs> 쟤 진짜.
근데 저러고 못 나오면 이제.
못 나오면은, 어.
<laughs>
아니, 돈, 자기장 오길래 깜짝 놀라갖고 도망가고 있었는데 다이아가 나오네?
어?
와.
야, 저거는 천 원 아니야?
어, 운이, 운이 너무 좋은데? 아, 이제 얘들 만날 것 같은데?
그러게요.
아, 제발, 야, 나, 난.
저기서 브릿징하는 걸 봤는데 왜 나랑 눈이 안 마주칠까?
아, 저기 있다, 진짜, 진짜, 저기 있다! 와, 봤어, 나 지금 봤어.
어이, 쉣! 와, creeper에 죽을 뻔했네, 방금.
어딨어요?
까비.
어딨나요?
아, 서른이 지금 저기 돌아다니고 있어. 아, 잠깐만. 아, 나 자기장이 너무 불리한데, 나?
어,
아니, 어떻게 자기장이 북캠 쪽으로 잡혀?
어딨나요? 북한.
<laughs> 아니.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나 나무 밑으로, 마, 나무 밑으로 가- 내려가야겠다, 이거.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안 돼, 이거.
쟤인가? 아, 이제 쟤는 돼지인데?
야, 야, 야. 잠깐만, 나 이러다가 안 돼. 이러다가 안 돼.
음, 롱아야. <laughs> 안녕.
안녕?
아이씨, 야, 방패 저 누구냐, 방패?
그, 후, 서른이.
아, 야, 방패도 만들었어.
안녕.
실화냐, 이거?
어, 야, 그러네. 야, 이거 높게 싸우면 되는구나.
우와!
게임. 어? 발견했지요.
아, 잠깐만. 어, 야, 아, 오지 마! 오지 말라, 오지 말라, 오지 말라, 오지 말라! 아, 진짜 오지 마. 아, 진짜 오지 마. 아, 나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 저기서 <laughs> 브릿지 하기.
와, 보인다! 브릿장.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안 돼. 나 진짜 안 돼. 나 진짜 안 된다고. 나 진짜 안 된다고. 나 진짜 안 된다고.
야, 아무것도 안 입었냐? 야, 근데 후차원은
아, 이거 진짜. 아, 야, 오지 마!
미안한데,
오지 마, 오지 마!
진짜 어디냐?
미안한데, 나 흙 두 세트야.
아니, 얘들아.
어?
이 시간에 후차원은 뭐하고 있을 것 같아?
밑에서 열심히 올라오고 있겠지? 아, 나 진짜 때리지 마. 아, 나 진짜 때리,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 살려줘!
야, 씨, 아니지. 야!
야, 자기장에 파묻혀 뒤지겠다!
야! 나 피 없다, 피 없다고, 피 없다고!
일로와.
나 피 없다고.
일로와, 일로와. 풀 피면서.
없어, 없어. 어, 나 피비 됐다. 아니, 나, 나 져, 어차피. 나 진다고! 나 진다고, 나 진다고, 나 진다고! 야, 나 진다! 나, 야, 나 진다, 나 진다고, 나 진다고, 나 진다고!
아니, 자기장 파,
야! 야, 나 진다고! 나 진다고! 지금, 지금 위에 있죠? 야, 야, 지금 차원이 어떻게 됐어?
어, 야, 이제 배고픔 단다.
뭐야, 둘이 왜 안 싸우냐? 둘이 왜 안 싸우냐? 오, 과연?
어우씨.
선빵 때렸습니다. 싸워야 돼, 싸워야 돼요? 방패도 있어요, 서른이는. 자기는 더 좁혀옵니다. 어, 이러면은 서른이가 불리한데요?
어?
어? 서른이가 불리한데요?
야, 자기장 없어졌어, 뭐야?
어!
이겼다.
자, 자기장 없어졌는데?
안 이겼어, 너. 나 지금, <laughs> 자, 지하에서 올라오고 있어.
서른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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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실화야, 얘?
아니, 씨, 살려줘. 아니야, 지금 올라오고 있어.
얘 실화야?
대박.
아니야, 자기장 없어졌다고, 얘들아.
너무 좁혀져서 그래.
어, 이제 위에서 싸우면 돼, 이제 위에서 싸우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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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잠시만.
야, 서른아, 너 지금 너, 너 바로 밑에
야, 못 움직여!
야, 너 영에 영으로 와봐.
있다.
어?
못 움직여.
깻모 삼 회. 로마야, 깻모 삼 회.
아, 오케이.
야, 야, 어디서, 야.
바로 위에 있어.
응?
안 돼!
어.
피가 없어.
<laughs>
와, 이-
뭐야, 아, 내가 피 다 깎아놨지, 솔직히.
아니, 가- 배고픔이 왜 갑자기 다냐?
야, 그러면 거기 있으면은 피 안 달아? 자기장 때문에?
어, 자기장, 두세 칸.
아니야.
아니야.
응?
나 여기에 갇혀있는 거야. 나 그거, 그래서 망했다고 했잖아. 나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나는 여기서 갇혀있는 건데.
뭐랬냐? 어, 와,
당연히 내가 불리하지, 이거. 근데 내가 왜
와.
게임 restart.
이겼냐?
자, 그러면은 다음 판, 다음 판 가겠습니다.
빨리, 아, 빨리 한 판 더 하고 싶은데요?